이거 필기 다 해놨니?
근데 저 n이 범위가 뭐라고 써요?
어디야?
N 범위를
N이요? 아, 일단 자, 요거 하나만 설명할게요. 다시 요거 이거 하다가 날라갔어. 요거 세 줄만 다시 설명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본함수랑 역함수가 같은 경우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랑 두 번째 거는 우리가 딱 봐도 알 수 있을 거야. 왜냐면 fx가 x면은 항등함수는 어차피 y는 x의 대칭, 자기 자신이니까. 얘는 당연히 역함수랑 일치할 수밖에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일 때는, 그러니까 이걸 지금 질문하는 거잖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일 때는요, 어쨌든 y는 x와 기울기의 곱이 1이니까 수직관계라는 거 보입니까? 그쵸? 근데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야. 조심해야 될 게 x 플러스 2 같은 애들은 역함수랑 구했을 때 일치하지 않아. 왜 그럴까? 자, 이거 지우면요. 자, 이런 애들이 되겠지. 그치? 그럼 y는 x라는 애는 이렇게 생겼어. 그럼 역함수는 어떻게 되겠어? 접었다가 피는 거잖아. 그럼 역함수는 모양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이런 애로 돼야 돼. y는 x-2로. 그래서 무조건 기울기가 1인 직선인 경우에는 원점만 지나는 것만 가능하다는 거야. 원점만 지나야 돼. 그런데 얘는 원점을 지나던 안 지나던 상관이 없어. 왜 그럴까? 자, x축 y축 그렸을 때, 자, y는 x 그려놓고, 자, 원점을 지난다고 생각을 해보자. 접었다가 피면 완벽하게 일치하겠지. 데칼코마니니까. 그치? 그럼 얘가 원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봐. 접었다가 펴도 일치하지 않겠어? 역함수랑 본함수랑 일치할 수밖에 없겠네요. 이게 밑에 있어도 어떻겠어? 일치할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여기서 이 n은 아무 곳에나 상관없다고. 근데 얘는 반드시 원점을 지날 때만 가능하고. 그리고 방금 정리한 것처럼 유리함수의 점근선의 교점이 y는 x 위에 있다면은 우리가 이런 것처럼 y가 이렇게 돼 있어. y는 x 위에 있을 때 접었다가 피면은 얘네가 완벽하게 데칼코마니를 이룰 수밖에 없는 거라고. 접었다가 피게 되면은 이게 역함수를 구하더라도 얘네가 서로 대칭관계야. y는 x에 대해서. 오케이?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되는 경우는 딱 봤을 때 본함수랑 역함수가 일치한다라는 경우에 세 가지 예라는 거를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문제를 봤을 때 쉽게 쉽게 풀어나갈 수 있다는 거지. 됐습니까? 자, 우리 그럼 프린트 보도록 하지 이제. 자, 요거 피세요.